안녕하세요, 키드밀리입니다. 오늘은 지큐와 함께하는 티엠아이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아주 변태 같은 질문이 많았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보겠습니다. 스윙스에게 닮고 싶은 것과 닮고 싶지 않은 것은? 닮고 싶지 않은 것이 한 백 개 있고요. 닮고 싶은 거는 재산, 닮고 싶지 않은 거는 살, 술 먹고 맨날 혼자 집에 가는 거, 그 벤틀리 막 다 끓기고 다니는 거, 덜렁덜렁한 거, 막 소리 지르는 거, 자꾸 밤에 연락해서 술 먹자 하는 거. 비방용도 많은데 비방용 하면은 스윙스 형이 더 저한테 또 소리 지르잖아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! 가평 끌고 가는 거 하지 마. 가평 다시 가평 끌고 가는 거 하지 마. 어, 오, 나 이거 말하고 싶었는데. 오, BEIGE 영 점 오 앨범 커버의 의미. 저 사실 오늘 오면서 이거 한번 말하면 안 되냐 이렇게 생각하고 왔거든요. 근데 BEIGE 영 점 오 앨범 커버의 의미는 일단 사람들이 싫어할 거 알고 있었어요. 내기 전부터. 키드밀리 형 왜 이런 것만 해? 왜 이렇게 감성충이 됐어? 왜 이렇게 노래만 해? 예전 같은 Why the fuck boys hang out on the net 같은 왜 노래 안 해줘? 이런 게 너무 많을 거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잘 보시면 fuck you 모양이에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말을 하는 사람들이 그 음악을 들을 때 저는 그 사람들에게 이미 먼저 대답을 해드렸기 때문에 왜 안 해? 이런 거를 물을 필요가 없어요. 네, 그냥 이번에는 이렇게 하고 싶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은 즐겨주십시오. 싫어하시는 분들은 계속 싫어해주세요. 덕분에 잘 해나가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. Thank you. 네, 저예요. 저는 사실 사람들한테 앞모습을 보여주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제 얼굴에 그렇게 멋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앞모습을 보여주는 게 항상 뭔가 부담? 찍히고 싶은 대로 한번 찍힌 앨범 커버를 내보자 한 게 저의 뒷모습이었습니다. 좀 더 운동을 열심히 해서 앞모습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, 아, 왜 외모 얘기했는데 바로 이게 나와요? 본인이 생각하는 소속사 내 외모 점수는 누가 했지? 음... 일단 그 천상계 라인이 있거든요. 고어텍스랑 너무 끄덕끄덕 <laughs> 흡족하게 끄덕끄덕 하시는데 아, 인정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최하민, 오션검 그 친구도 그 라인에 포함되어 있고요. 기리 형은 이미 깔 수 없는 존재가 되었고 씨잼은 제가 존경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스디스 이렇게 다섯 명 빼고 뭔가 사람이 외모로 까이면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하지만 저는 이 다섯 명 빼고 저의 모두 아래라고 생각합니다. 최근 장바구니에 담아둔 패션 아이템은? 장바구니에 딱 하나 담아놓은 게 있는데 와코마리아 varsity 자켓. 요즘 저런 야구 잠바에 빠졌거든요. 구십 년대 스타일이 멋있는 것 같아서 그 시대의 덩치 형님들 보면은 다 varsity 자켓을 입고 계세요. 와코마리아는 동양인이 하는 브랜드잖아요. 근데 어쨌든 이거 하나. 네. 지우고 싶은 연관 검색어. 이제 연관 검색어 뭐가 있지 나? 저를 포탈에 검색하는 거 되게 무서워해요. 키드밀리를 치면 일단 뭐가 많이 나오네요. 없는데? 없어요. 아, 어? 저도 다 괜찮아요. 창피한 과거들이 아니기 때문에. 저는 뭐 막 연관 검색하면 키드밀리 씨 막 이런 거 있을 것 같, 있을 줄 알았는데 키드밀리 거품 막 있단 거. 근데 없어서 다행입니다. 제일 아팠던 타투 부위는 어... 지금 보시고 계신 이 부분입니다. 미칠 뻔했어요. 주먹뼈 있잖아요. 여기가 진짜 아파요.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타투가 몸에 많이 없어요. 근데 팔이랑 목이랑 이렇게밖에 없지 몸에는 없는데 제가 듣기로는 갈비뼈가 진짜 아프대요. 그리고 갈비뼈에 타투 있는 사람들 다 갈비뼈가 제일 아프다 해가지고 제일 아플 것 같은 부위는 갈비뼈고 제일 아팠던 곳은 손입니다. 정확히 말하면 이 주먹뼈. 이 제가 술 먹고 했어요. 제가 스스로 혼자서. 그래서 막 삐뚤빼뚤하고 사실 이거 한 기억이 없어요. 근데 여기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뭔가 좀 덜 떨어진 사람 같아 보이는 거예요. 저는 이 타투만 보면은 이제 나 인생을 너무 막 산 건가? 약간 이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완성도 있어 보이게 하려고 야 그냥 이어주세요 했죠. 제일 좋아하는 스마트폰 게임. 저는 요즘에 티에프티 전략적 팀 배틀 두둥 등장 이걸 제일 좋아해요. 집에서 하루 종일 티에프티만 하고 막 유튜브 딱 키면은 적을 이길 수 있는 시공간 발키리 검사 덱 막 이런 것만 추천 동영상 엄청 많고 그거 보면서 따라하면서 막 하고 그렇습니다. 네. 아침에 옷 입는데 걸리는 시간은 동네 나갈 때는 십 초도 안 걸리고요. 카페 갈 때는 한 삼 분 걸리고요. 가끔씩은 또 셀프로 이렇게 스타일링 해가지고 나오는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것저것 해보고. 기리보이에게 뺏고 싶은 패션 아이템은 그의 금은보화가 가득한 카드를 담고 있는 지갑. 근데 그 지갑 저 사실 살려고 했었는데 시즌이 지나서 안 팔더라고요. 갈색깔 루이비통 지갑인데 제 거 루이비통 지갑은 흰색 루이비통이거든요. 그리고 또 마음에 안 드는 게 거기에 엘브이라고 크게 적혀 있어요. 지구본에. 그 형 거는 이제 되게 클래식한 지갑, 아이, 지갑이라서 항상 보면서 어, 너무 예쁘다 말은 안 했지만 지갑이 부러웠었어요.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은 음... 처음처럼이요. 제가 미국 한 달 살았을 때 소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소주를 파는 곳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사오십 분 걸려서 한 병에 만 이천 원짜리 소주 막 먹으러 가가지고 사오십만 원 나올 정도로 막 먹고 셋이서 그 정도로 소주를 사랑하고요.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맨날 맨날 바뀌어요. 저는 한 번 꽂히면 일주일 내내 그것만 먹는 스타일이라서. 스타일 롤모델이 있다면은 저는 저 스타일링 해주는 김도희라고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멋있지? 닮고 싶다. 항상 이런 생각을 아직도 합니다. 더 큰 롤모델이면은 도희 형이 알려준 사람이 있어요. 하, 하슨인가? 잠시만요. 꼭 보여주고 싶어요. 아, 여기 있다. 헨슨. 매튜 헨슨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위켄드랑 에이셉 라키 스타일리스트거든요. 이분이 진짜 멋있어요. 약간 제가 꽂혔던 사진이 뭐냐면은 엄청 멋있게 입으셨더라고요. 약간 이런 거? 그냥 몸으로 입는 옷? 이 두 명입니다. 빈티지 옷 대 새 옷. 구매 비율은 반반인 것 같은데 대부분 제가 계속 입고 마음에 드는 옷은 빈티지 옷이 거의 대부분이에요. 제가 엄청 자주 입는 릭오웬스 찐청 막 이 여기까지 내려오는 바지가 있어요. 그것도 빈티지 옷이고, 이것도 나온 지는 얼마 안 된 비니인데 프라다 건데 이것도 되게 많이 쓰고, 대부분 자주 입는 거는 빈티지 옷인 것 같아요. 자신의 드림 카는, 저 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드림 카가 있는 건 아니고 드림 카의 조합이 있어요. 람보르기니 우루스 하나 있고 에스유브이용으로, 롤스로이스 던 하나 있고 오픈카용으로, 그리고 페라리에서 새로 나오는 에프팔 튜리부토라고 멋있는 스포츠카가 있는데 이렇게 세 대 갖는 게 제 꿈입니다. 세상에 진짜 멋진 차가 많고 부자도 많고 제가 하는 flex는 진짜 flex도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꼭 이뤄, 이뤄볼게, 볼게요. 어, 이 집이 안에 일 점 오 집을 낸 이유는 사실 곡수의 차이밖에 없어요. 곡수가 열 곡이 안 남으면 저는 정규라는 그거를 내지 말자라는 강박이 있어서 이천십 년도 되기 전까지는 아이돌이 점 오 집을 되게 많이 냈었어요. 그런 거에 대한 향수도 있, 있었고 저는 그때 아이돌 좋아했었거든요. 약간 티아라 막 이런 분들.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이피 앨범으로 내면 사람들이 약간 가볍게 작업한 곡들의 이미지로 이 곡들이 소모되는 게 싫어가지고 딱 이 세 개 정도? 네. 평생 한 브랜드 옷만 입어야 한다면 저는 릭오웬스. 이거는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. 멋있는 것도 많고 기본템도 많고, 근데 기본템이 기본템스럽지 않아서. 네. 다음! 새로운 앨범에서 타이틀곡 이외에 꼭 들어봤으면 하는 곡은 전곡이요. 어느샌가부터 내 친구들한테 들려줬을 때 떳떳한 노래를 만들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랩에서 막 너 죽여버릴 거야 막 뭐야 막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친구들이 차에서 제 노래를 틀고 그 자리에 있는 제가 너무 부끄러웠어요. 저가 그렇게 빡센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 진짜 좀 너무 멋있는 척만 했던 것 같다 이 생각도 많이 들었고, 그래서 저는 전곡 다 그런 마음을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전곡 다 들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애니 캐릭터로 다시 태어난다면 <laughs> 되고 싶은 캐릭터는? 이거는 맨날 다른데 지금은 헌터 바이 헌터라는 애니가 있어요. 추억의 애니인데 거기에서 키르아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. 하얀 머리에 쿨한 캐릭터가 있어요. 그 친구가 개세요. 번개로 다 죽여요. 그 암살 집안의 캐릭터예요. 그래서 배경도 개간지나요. 근데 남한테 딱히 관심 없어요. 개간지.
그래서 저는 개간지나는 키라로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지큐와 함께 티엠아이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온전히 저에 대한 질문을 받은 게 되게 오랜만이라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되게 마음도 평안해지고 제 생각 정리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 더 나아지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키드밀리 그리고 지큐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